네, 아버님 또 봬요. 네.
아니, 모자 좀 쓰자.
<laughs> 아버님 많이 취하신 것 같은데.
모자 좀 써주세요.
한 번만, 한 번만.
한번. 아, <laughs> 너무 이쁘다. 우리 장아 너무 이쁘다. 우와. 아니야?
아니, 모자 잘 썼잖아. 한 번만, 한 번만.
우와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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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<laughs> 일단 팔부터 올리는 거 보세요.
안 돼.
웰컴.
마지막! <laughs> 아, 뭘 무서워.
진짜로 무서워, 무섭게 생겼어. 근데 나 이거
응?
머리가 닿는데?
내려온다. 어른은 머리를 수그려야 되나 보다.
무서운데?
가파라?
진짜 가파라. 잠깐. 아빠 좀 무서운데?
천천히 와.
어, 오, 오. 어?
아, 나 깜짝 놀랐잖아.
이거 핵 무서운데?
하연아.
자기 한번 타봐.
하연아.
그게 안 무서운 게 아니여. 진짜 무서워. 그러고 내려와봐.
비켜야 돼?
어.
안녕.
슈, 슈, 어이씨. 간다.
가자.
아.
이게 뭐야? 좀 좋아하는데?
가볼까?
좋아하는데?
가볼까? 우와.
장하요.
하나 일어나야지, 일어나야지.
지금 자면 안 되는데. 지금 주무시면 안 돼요.
망했다.
저기요. 들어가서 주무셔야 되는데.
엄마요.
이제 틀어주세요. 엄마한테 가자 다시. 가거라. <laughs> 잠금해놨지롱. 안 꺼지지롱. <laughs> 너보다 내가 위지롱. 부시지 마. 부시지 마. 걸어와야지. 밥 먹는 게 부담스럽다. 응? 왜 자꾸 오시는 거예요? 부담스럽다니까요.
<laughs> 진짜 귀엽다.
부담스러운데. 응? 밥 먹을 땐 건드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. 별의별 루트로 다 오는구나. 응? 가서 밥 좀 먹자.
귀여워. 주세요 해야지.
주세요. 주세요. 주세요 해야지. <laughs> 원하는 걸 얻었어? <laughs> 내려오지도 못할 거면서 왜 올라가셨어? 내려와, 내려와. 그렇지, 그렇지. 아니, 나 앉아봐, 앉아봐. 앉아봐. 일로 와. 거기 왜 올라갔어?